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니요, 저기요! 아니요, 저기요! 아니요, 저기요! 그거를 그렇게 툭 치면 되잖아요. 아, 아, 마이크를 끄고 얘기했네요. 안녕하세요, 루나사입니다.
왜냐고?
피들스틱입니다. 저는 미드 카타고요.
능력이 되니까.
왜 정글 베인이죠? 그 게임 맞고요. 조합은 상대가 좀 더 좋아 보이네요. 근데 뭐, 솔랭은 정말 모르는 동물. 피들스틱 옛날부터 카타 카운터가 아니냐?
흥미롭군.
맞아요. 뭐야, 유성! 제발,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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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음에 들어.
봐봐요, 밤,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바퀴가 나간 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야, 그지요? 저밖에 없거든요, 지금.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아, 어떻게 줬다며. 멍청하게 튕겨, 이렇게. 죄송합니다. 너무 이거 화를 낼 필요가 없는데.
공정한 플레이? 하!
실수를 해가지고. 이게 조금 이제, 굴러갑니다유. 굴러가요.
정확히 짚어줘. 돌이킬 수 없어.
이거 이렇게 해줍시다, 그냥. 제가 먼저 가서 때릴게요. 얻어 맞으면 아픈데, 쟤도 얻어 맞으면 아플 거예요. 똑같은 입장이야.
목표는 벌써 정했어.
어. 이렇게 뭐 때립시다, 그냥. 오! 공격법을 알았습니다. 에잉? 아? 부르기! 아, 벽에 갔어!
공정한 플레이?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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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조금만, 조금만 대줘, 조금만 대줘.
돌이킬 수 없어.
아니, 조금만 대줘. 조금만 대달래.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니요, 저기요! 아니요, 저기요! 아니요, 저기요! 그거를 그렇게 툭 치면 되잖아요. 요. 안 좋은 게 뭐 있어. 좋은 거, 좋은 일도 생각하지, 안 좋은 일만 생각하지 말고, 좋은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일만 생각하지 말고, 좋은 생각하고, 어, 한 생각 합시다.
정확히 지켜줘.
어, nice flash. Flash 굉장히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요. 보스 carry한다. Carry 나오죠? 피들이 근데 잘한다.
왜냐고?
뱅가주는 거 되게 좋아.
능력이 되니까.
Ward 있으면 어차피 다크가 안 보이고.
싸울 준비 됐나?
아, 잘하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피들스틱 몸이 굉장히 약합니다. 굉장히 약해서 이득을 봤어요.
공정한 플레이?
어우, 다행이다.
넉서스를 위해 피를!
별로 먹고 있을 확률이 있고요. 그리고 상대 다크가 궁이 돌아왔을 확률이.
흥미롭군.
오, 아예 그냥 마방을 좀 올려줬어요. 한번 나가요.
공정한 플레이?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죠, 이런 건. 좋았어. 플레이, nice 플레이. 박수 한번 치고 갑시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좋다, 잘했어. 잘했어. 이거는 잘했어. 플레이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 좋아, 좋아. 알리스타, 제가요. 바로 풀어보려고 하지만, 뭐, 마음대로 잘.
왜냐고?
네 명이 나오고 있거든.
흥미롭군.
이 궁각이에요, 궁각. 빠집시다. 여기서 궁각을 잡고 있네. 누가 들어가니, 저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보스 솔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 아껴줄게요, 그냥.
싸울 준비 됐나?
아, E. 오케이. 위치 바꾸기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더블 kill. 학살 중입니다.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
알린이 뭔가 이상한데, 호드드, 호드가 킬을 준다니까? 받아먹자, 뭐. 준다는데, 뭐. 주신다는데. 이거 깰 수 있었는데. 미드를 깨고 가는 게 맞았는데, 저.
외모고 능력이 되는
어이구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정한 플레이? 정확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플레이. 또 회복 안 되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통통통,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랄랄라, 랄랄라, 나이스 플레이. 타타. 타타. 나이스. 볼 수가 없죠. 그나마 위협적인 피드 정도. 어. 피드 공 떨어지면은 갑자기 갑자기 사이즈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싸울 준비 됐나?
보낼게요. 오, 세서. 영감이 이렇게 생겼네요. 보스로 가셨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외모고
나이스 플레이. 너무 잘 크고 상대가 너무 못하네. 공사공이네. 너무 못하네, 상대가. 아, 나 설마 알겠어? 아, 설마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투. 알리가 계속 버리고 로밍을 갔는데, 들 잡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게. 버스 탄 것 같기도 한데, 나도 예상. 솔직히 내고 됐잖아. 수고하셨어요.